네, 오랜만에 대학생들을 위한 구글 교실 관련 동영상을 하나 찍게 됐는데요. 이게 주 목적은 그 많은 학생들에게 그 구글 문서에서 수식 편집기가 굉장히 잘 그 제공하는 게 좀 적어요. 글씨체도 좀 잘 안 보일 뿐더러 폰트도 좀 마음에 안 들고 솔직히 그 좀 제공하지 않는 기능들도 있고, 그래서 수식을 많이 입력하는 것이 좀 불편하기 때문에 좀 지유아이 형태로 제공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온라인 강좌를 듣는 수업이 있는 경우에 지금 이천이십 년 일 학기 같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기말고사까지 심지어 온라인으로 봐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그 주관식 문제를 좀 줄이더라도 이렇게 수식을 입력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뭐 과제를 내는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냥 개별 과제는 제가 수식을 그렇게 많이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범위에서 주로 냈었는데, 기말에서는 뭐 증명도 있고 막 이러니까 수식이 좀 많이 들어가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은 수식을 좀 편하게 입력할 수 있는가, 혹은 좀 예쁘게 입력할 수 있는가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팁은 플러스로 그 구글 폼이나 혹은 다른 이제 퀴즈 앱들을 이용을 해서 수학 종류의 과제를 내셔야 되는 그런 교수님들께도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어, 그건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laughs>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제일 먼저 보여드릴 도구는 온라인의 LaTeX 에디터입니다. LaTeX 에디터, 뭐 Latex라고도 부르고 뭐 어떻게 부르는 게 맞는 건지 저는 잘 모르는데, 그 온라인의 LaTeX을 편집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네, 제가 나중에 사이트 주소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Codecogs 닷컴의 LaTeX 에디터인데, 이 주소는 제가 동영상 하단에도 넣어드릴게요. 어, 요 사이트를 보시면, 아이쿠, 이쪽으로 가야겠죠. 요 사이트를 보시면 어, 이 전체가 요 부분이 LaTeX 편집기예요. LaTeX은 그 잘 모르는 학생이나 선생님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수식을 워드 프로세서처럼, 정확히 말하면 워드 프로세서도 아니고 컴퓨터 코딩처럼 입력을 하면은 그 수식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사이, 그런 툴이에요. 그런 언어 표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문서 편집 표준인데, 그러면 이제 명령어를 다 알아야 되느냐? 그 구글에서 구글 equation editor에서 쓰고 있는 그 명령어들이 사실은 LaTeX에서 온 거라서, 또 아래 한글에서 쓰는 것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LaTeX에서 오는 거랑 거의 똑같은 형태라서 하나만 알면 다 비슷하게 쓸 수 있어요. 저도 잘 모르거든요. 아는 것만 그냥 쓰는데, 모르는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지유아이 형태로, 예, WYSIWYG 형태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아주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여기 지금 보면은 backslash니까 한글 키보드에서는 보통 이렇게 원화로 표현이 되죠. New line 하면은 줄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하면은 이렇게 줄을 자꾸 내려주고요. 네, 이렇게. 그걸 안 하고 그냥 뭘 쓰면은 그냥 엔터를 하고 쓰면 바로 옆에다 적혀요. 그러니까 공백, 다음 줄 이런 거 다 무시해요. 이렇게 명령어를 줘야지만 다음 줄로 넘어가거나 공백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게 newline은 공백이고요. 그 다음에 역시 이렇게 명령어는 항상 요 backslash 원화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런 다음에 콜론을 치면은 공백이에요. 공백. 예. 콜론이 없으면 이렇게 딱 붙죠. 네. 그것도 모르겠으면 여기 이렇게 공백이 있어요. Thin space는 쉼표고 medium space는 콜론입니다. 네, 요걸 이용하시면 공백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자는 거죠. 네, 그래서 뭐 for all x in large n 하면 여기 모든 x n이라는 집합에 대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요걸 가지고 우리가 과제나 이런 걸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운로드를 누르면 zip 파일로 다운로드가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면 네, 너무 크게 열렸는데 네, 이런 식으로 해상도가 아주 높진 않은데 네, 이 정도로 줄였을 때는 괜찮죠. 이렇게 열립니다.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이미지 복사해서 네, 구글 문서 같은데, 구글 문서뿐만 아니라 뭐 어디든 워드 파일이든 어디든 복사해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은 이렇게 해서 복사해서 넣으시면 되겠어요. 그게 아니고 이제 이 툴이, 이 온라인 툴이 다른 툴에 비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점은 유알엘이나 에이치티엠엘을 제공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이미지를 유알엘로 업로드할 수 있는 파트에서는 이 유알엘을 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삽입 이미지, 어, 이건 컴퓨터, 어, 제 애기 사진들이 <laughs> 나왔는데, 어, 유알엘 사용, 예, 있네요. 그럼 유알엘을 여기서 이렇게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간 거 보셨나요? 네, 이 유알엘 삽입 기능이 굉장히 유용해요. 네, 굉장히 편리합니다. 뭐 물론 학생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할 때는 귀찮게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돼요.
어, 요 글씨체도 약간씩은 아주 많이는 아니지만 보통 라틴 모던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거 수식인데 헬베티카로 한다든가 심지어 코믹산스로 하시는 건 곤란하고요. 네, 라틴 모던으로 하시고 출력도 제, 되도록이면 피엔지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글씨 크기 당연히 바꿀 수 있고요. 네, 저는 보통 한 십이 정도로 하고 여기 화면 확대 정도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복사했을 때 보셨지만 이 초록색 배경에 초록색이 유지가 되게 하려면 투명한 게 좋고요. 흰색 배경, 검은색 배경 등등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이용을 해서 이쪽에다 수식을 붙여 넣어서 지금 제가 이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을 뭐 다 따라할 수는 없으니까 한 줄만 한번 따라해 볼게요. 그럼 우선 newline을 한번 하시는 게 안전하고요. 그런 다음에 네, for all, 뭐 이 빈 줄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빈 줄을 얼마든지 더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For all x in g, 그 다음에 Shift 육 번 하면은 위쪽이 돼요. 네, 위쪽 첨자입니다. Shift 육 번이 위쪽 첨자예요. 네, 이 정도 하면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하면 x가 g 양의 정수의 집합에 속해서 있을 때 아까 봤지만 공백을 하려면 요걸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런 다음에 n, 그런 다음에 괄호를 그냥 임의대로 해도 되지만 만약에 그 두 괄호 사이에 좀 글자가 클 때는 괄호도 같이 이렇게 늘어나기를 여러분들이 바라시잖아요. 그렇게 연동되는 괄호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명령이 left 괄호, 라이트 괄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넣으시면 그 사이에 글자를 넣으시면 혹시 이제 글씨가 이렇게 커지는 경우에 예를 들어 이렇게 분수가 들어가야 되는 경우에, 분수는 frac인데요. 분수가 예를 들어 일분의 이로 들어가는 경우에 이렇게 괄호가 예쁘게 같이 늘어나 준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n에다가 괄호 안에 n제곱 플러스 오 그 다음에 끝으로 가서 equal 육큐고요. 그런 다음에 역시 한 칸 띄워주고 q, q는 in 어디에 속한다. z에 속한다. 이렇게 되겠죠. 한 줄만 더 해볼까요? 두 줄을 한꺼번에 입력하기 위해서 뭐 한 줄씩 복사하셔도 되지만 역시 newline을 하시면 되고요. 그럴 때는 P 뭐 괄호가 꼭 안 늘어나도 될 때는 그냥 괄호 하셔도 돼요. 네, 콜론 하시고 어, n에 똑같이 된 거니까 뭐 이런 편집기를 쓸 때의 장점은 이걸 복사해 오시면 되겠죠. 이 파트를 이렇게 복사해 오시면 n에 n제곱 플러스 오는 뭐 똑같이 육큐 하시고, 네, 뭐 역시 뒤에 것도 똑같으니까 복사를 해, 해와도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것처럼 요걸 그대로 베껴 써라 했는데 두 줄이 됐으니까 뭐 이걸 이미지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 넣으셔도 되겠습니다. 뭐 크기가 너무 크면 조금 이렇게 줄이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아까 봤던 것처럼 여기 지금 유알엘 입력이 있거든요. 에이치티엠엘 말고 유알엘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알엘을 이렇게 복사를 하신 다음에 네, 삽입 이미지 유알엘 사용, 네, 이렇게 해서 삽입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 같은데 왠지 저는 유알엘을 사용하는 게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학생 여러분들이 이게 불편하다, 나는 이렇게 웹사이트 쓰는 거 불편하고 뭐 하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쓰는 도구 중에서 그나마 수식 입력이 좀 편리한 도구는 아래 한글입니다. 네, 아래 한글에서 수식 입력하는 거를 그냥 참고 삼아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참고 삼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수식 입력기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그 수식 입력기가 음, 아래 한글에서 입력에서 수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그냥 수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컨트롤 엔티를 하시면 됩니다. 아니 컨트롤 엔티가 컨트롤 엔엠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식 입력이 쓰는데 이 아래쪽에다가 명령어를 그 쓰시면 똑같이 LaTeX처럼 이렇게 돼요. 뭐 예를 들면은 네, 이쪽은 이제 백스, 그 backslash를 안 쓴다는 걸 제가 까먹었네요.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n 네, 네, for all 지금 명령어가 나타났죠. 요거 선택하라고. For all n은 일, 아, n은 어디에 속한다고? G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한 다음에 n 그 다음에 괄호를 하는데 여기서도 역시 보시면 이렇게 좌우 괄호를 할 수 있어요. left 괄호, right 괄호 네, 이렇게 할 수 있고 어, 여기다가 n 제곱 플러스 오는 네, 육 큐 한 다음에 q in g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 아래 한글 편집기가 수식 편집기 같은 게 조금 더 편한 이유는 네, 뭐 여기서 뭐 당연히 뭐 글자 크기 조절할 수 있고 확대도 조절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띄어쓰기를 그냥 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그 apostrophe처럼 생긴 거 반따옴표 네, 가지고 이렇게 띄어쓰기를 조정하고 있는데 뭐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쓰기가 위지윅 형식, 그러니까 지유아이 형태로 입력을 하시기가 좀 더 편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이걸 뭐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렇게 닫으면 본문에 들어가요. 네, 이렇게 들어가죠.
이걸 뭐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고요. 이렇게 복사를 해서 넣으면 네, 안타깝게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넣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른 외부 그 수식 입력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온라인 수식 입력기보다 조금 불편한 이유가 바로 이건데요. 이런 애들을 넣으려면은 보통은 캡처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캡처 프로그램으로 저는 이제 피픽이라는 캡처 프로그램을 쓰는데, 여러분들 뭐 윈도우 기본 캡처 프로그램도 좋아요. 그거 쓰셔도 상관없고, 영역을 지정하여 캡처를 하려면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단축키를 걸어놨고요. 이렇게 하면 컨트롤 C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넣을 수 있습니다. 네, 안타까운 점은 이제 흰색 배경이 무조건 들어간다는 거고요. 네, 좋은 점은 이제 아무래도 아래 한글 편집기니까 여러분들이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학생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렇게 편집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학생 입장 말고 선생님들 입장에서, 퀴즈를 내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특히 그 온라인 편집기가 좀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퀴즈를 내실 때, 퀴즈를 내실 때, 아, 잠시만요. 제가 요거를 조금 정리를 해놓고요. 화면을 정리를 해놓고 보여드릴게요. 음. 어디 갔냐? 네, 퀴즈를 내실 때, 어, 이렇게 문제를 내실 수도 있어요. x 플러스 일의 삼승은 얼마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뭐 이걸 뭐 객관식으로 하셔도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이러면은 안 예쁘잖아요. 안 예뻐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 방금 보셨던 요 수식 편집기를 이용을 하시면 돼요. 네, 뭐 newline을 하시는 게 깔끔하니까요. 그리고 x 플러스 일의 삼승이 얼마냐, 이걸 여러분들이 풀어 써라. 그럼 이제 유알엘이 밑에 있으니까 유알엘 복사해서 여기에 보시면 각 질문 문항 옆에 이렇게 그림을 넣을 수 있는 마크 그 버튼이 있거든요. 거기서 보면 유알엘 사용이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이미지를 이렇게 삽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는 간단하게 뭐 이렇게만 써주시고, 여기 옵션에다가도 역시 그림을 넣을 수 있는데, 되도록이면은 여기서 보기를 다 만들어 주시고 밑에는 A, B, C, D만 고르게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랬을 때 잘못된 답을 하나 만들어 보죠. 네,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유알엘을 복사하신 다음에 옵션에다가도 역시 유알엘을 넣을 수 있긴 해요. 이렇게 그림을 넣을 수 있긴 한데, 네, 좀 작고요. 요게 요렇게 A 요렇게 되고, 제가 B를 또 해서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유알엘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이렇게 다 됐다라고 봤을 때, 네, 이렇게 됐다라고 봤을 때 이걸 미리 보기 하면은 이제 학생들한테 보이는 형태가 결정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림 밑에 A, 그림 밑에 B가 돼서 학생들이 이걸 고르는 게 좀 헷갈려요. 그리고 보기를 여러 개 만들면은 너무 좀 어지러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네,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요 만약에 문제를 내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밑에다가 보기를 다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이렇게 또 복사해서 B로 하고, 네, 그다음 또 복사해서 C로 해서 뭐 이번에는 좀 맞는 답을 넣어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유알엘을 복사하고 그림을 교체하면 됩니다. 그림이 한 번에 하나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이렇게 문제에 전체 내용이 다 들어갔거든요. 지금 요거는 이제 뭐 어떻게 맞출 거냐의 문제라서 사실 학생들한테는 안 보이는 겁니다. 변경은 아까 그 메뉴가 다시 나타나고요. 그림 고르는. 그런 다음에 요 보기들을 이렇게 다 지우고, 네, 그냥 A, 네, 전체 추가 이렇게 하면 A, B, C, D가 다 들어가는 거죠. 뭐 D는 없으니까 D는 지우면 이제 요거 중에 하나를 골라라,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여러분들 그 특히 선생님들이 그 구글 폼으로 구글 클래스룸에서 퀴즈를 내고 싶은데 이게 그 수식 입력이 도저히 안 돼서 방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랬을 때는 뭐 아주 만족스러운 방법이 아닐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온라인 수식 편집기를 이용을 해서 그 수식의 그림 유알엘을 생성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오래 걸리지 않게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도 그리고 선생님 여러분들에게도 요 수식 편집기가 그 좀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네, 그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강의하고 계시는 선생님들 또 그 강의를 듣고 계시는 학생들 많을 텐데요. 그 제가 뭐 요런 짧은 클립들을 몇 개 만들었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다들 이번 학기 잘 마무리하시고 어려운 시기를 함께 잘 이겨낸 좋은 추억으로 <laughs> 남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힘내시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